매년 여름 한국교회는 수많은 단기 선교팀들을 해외로 파송해 왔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올해 대부분의 단기 선교가 취소됐는데요. 이런 가운데 대체 사역들이 얼마나 있었는지, 앞으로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할지 알아봅니다. 보도에 박건희 기자입니다.
선교동원단체 미션 파트너스가 최근 목회자와 교회 선교 담당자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올해 단기 선교는 약 72%가 취소했고 18%는 국내에서 대안적 선교 활동을 실시했다고 응답했습니다. 현재 교회가 결정한 대책으로는 코로나19가 잠잠해질 때까지 기다린다가 51%, 정부, 교단, 선교기관 등의 의견을 기다린다가 39%로 나타났습니다. 앞으로 계획 중인 단기 선교 대체 사역으로는 기도회와 이주민 사역을 꼽았습니다.
저희가 예측하거나 기대했던 것은 국내에 있는 다문화 사역을 돌린다든지 그렇게 많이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설문의 결과에도 보면 실제 그냥 안 가는 걸로, 그래서 안 가는 걸로 하고 단기 선교를 열심히 했던 분들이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새로운 어떤 또 창의적인 방법들을 찾아내지 못하고 있었다.
선교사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에서는 그동안의 단기 선교의 가장 미흡한 점으로 우리 중심의 선교를 꼽았고 이어 비전트립 성격의 선교여행, 준비 미흡 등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교회와 단체들에게 바라는 것으로 현지와 지속적인 관계 유지, 선교적 삶에 대한 교육이 가장 컸습니다. 이외에도 비대면 사역 지원, 선교에 대한 독서 모임, 미디어 콘텐츠 활용, 현장 단기 선교 아이디어 공모 등 다양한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미션 파트너스의 한철호 대표는 그동안 단기 선교에 사용됐던 많은 재정을 당분간 성도들의 선교 교육에 활용할 것을 권했습니다.
선교를 한두 해 할 게 아니기 때문에 또 개인적으로 평생 선교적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1, 2년간을 물리적으로 단기 선교에 참여할 수 없을 때 할지라도 성도들에게 선교를 좀 더 깊게 깊게 생각하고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준다든지 또 선교 교육에 좀 더 참여하게 한다든지 전략들을 같이 논의하는 그런 시간으로 오히려 잘 사용하면 더 좋지 않겠는가.
선교가 위기라고 말하는 이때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는지에 따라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CGN투데이 박건희입니다.